세상을 넘어 허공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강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laughs> 예. 할렐루야. 예, 평안하셨습니까? 예, 우리 이남 우리 중앙에 아, 여기서 예배 참석하시는 모든 회원들과 그리고 또 비대면으로 또 사정에 따라서 또 삶의 자리에서 또 곳곳에서 참석하시는 우리 모든 회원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의 전체 주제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읽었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은 로마서 전체의 핵심이 될 만한 그런 주제가 되는 그런 요절과 같은 말씀입니다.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원색적인 그런 믿음, 복음의 믿음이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과 부활, 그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천적인 측면에서 한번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우리의 신앙의 삶에 도전이 되는 그런 질문을 한 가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의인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상식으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살아가십니까? 오늘날은 믿음으로 점점 살아가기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바울과 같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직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무엇을 믿는다는 것이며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일까? 먼저 믿음으로 산다는 말에는 두 가지 질문이 포함되어 있는데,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을 믿는다는 것이며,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믿는 믿음으로 어떻게 사느냐, 무엇을 믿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어떻게 사느냐라는 그런 두 가지 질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예. <laughs> 아주 쉽죠. 예. 쉬운 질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너무 쉽게 답을 얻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우리 각자 스스로에게 해봐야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서 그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것은 좀 금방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까? 이것의 답을 얻으려면은, 얻으려고 하면은 처음 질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어떤 분으로 믿느냐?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 중요하고 소중해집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지고 그 믿음의 크기만큼, 그 분량만큼 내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전, 전기 면도기 충전에 쓰다 보면은 방전이 되면은 어떻게 되죠? 면도기가 멈추어 서죠. 네. 다 아시죠? <laughs> 방전이 돼서 멈춰 섭니다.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전기를 충전해 주어야 다시 면도기가 힘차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충전되어 있는 것만큼 면도기가 작동하죠. 돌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내 믿음의 크기만큼, 내 믿음의 분량만큼 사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만큼, 그만큼, 그 믿음만큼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느냐? 하나님을 내가 믿는 그 믿음의 분량만큼, 그 그릇의 크기만큼 내가 세상과 싸워서 이기고 세상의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죄악과 싸워 승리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분량, 그 크기만큼 충전되어 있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그 믿음의 크기만큼 거기에 믿음의 힘이 있고 그 믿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각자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은 내가 이 세상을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그 믿음의 대상, 하나님을 얼만큼 신뢰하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힘으로, 그 힘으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을 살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넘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믿음의 크기만큼 이길 수 있으니까 세상이 중요하냐요? 중요합니까? 믿음이 중요합니까? 네, 우리 성도에게는 믿음이 중요한 거죠. 환경이 어렵습니까? 이길 수 없습니까? 내 믿음의 크기만큼 환경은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세상을 믿음으로 살기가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릅니다. 왜 힘이 들까요? 세상의 힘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 그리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믿음의 그 믿음보다 세상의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는 믿음으로 살고 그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세상과 그 믿음으로 이기며 사는 것인데, 하나님은 작아 보이고 세상이 오히려 커 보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두 명이 모세에게 그 땅을 정탐하고 온 사실을 보고하게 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는 다른 사람들의 보고와 좀 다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과 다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마음이었는가 하면은 믿음의 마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의 마음은 모두 불신앙적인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큰 땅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땅을 차지할 수 없다. 열 명의 정탐꾼은 차지할 수 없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 하면은 자신의 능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것입니다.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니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었는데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믿은 것입니다. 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적들이 거대하게 보였겠지만 왜 안 그랬겠습니까? 성은 견고하고 아낙 자손은 큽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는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니 문제가 작아 보이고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우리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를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세상의 믿음과는 다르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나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나를 이기게 하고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승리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세상 가운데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내 상황과 내 형편을 보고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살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많습니다. 안 될 거야, 못할 거야, 힘들어, 어려워. 왜 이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주변의 상황과 형편과 내 여건과 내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여호수아 그리고 갈렙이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내어놓은 그런 보고입니다. 보고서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대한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땅에 있는 환경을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백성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보고가, 보고가 어떻게 보면은 잘못됐죠. 잘못된 보고입니다. 객관적인 사실과 객관적인 팩트를 이야기해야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객관적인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머지 열 명을 보시면은 그 땅은 크고 과연 좋은 땅이지만 그들은 거인이고, 사실이거든요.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라고 말하는데 사실 이 말이 사실이죠. 이 말이 팩트입니다. 이 말이 현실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에게는 객관적인 현실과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삶의 방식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갈렙은 상황과 여건을 바라다 본 것이 아니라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본 것입니다. 아, 참으로 좋은 땅이구나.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땅을 주셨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되겠구나. 그런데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을 앞에다 두고서 아, 큰일 났구나. 우리는 이제 죽겠구나. 이스라엘 민족을 삼키는 이 죽음의 땅에서 아낙 자손에게 다 죽게 생겼구나. 이렇게 싸워보지도 못하고 싸워보기도 전에 스스로에게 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문제와 환경을 한없이 바라다 보고 있으면 힘들어할 수밖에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다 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문제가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을 자꾸 앞세우고 내 환경을 자꾸 바라보면은 객관적인 거거든요. 계속 문제는 커 보입니다. 안 돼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요. 힘들어요. 자꾸 힘들고 어렵고 안 된다고만 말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펼쳐져 있는 그런 상황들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하면은 어떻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은 모든 것이 밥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은 아, 하나님께서 또 어떤 기쁨을 주시려고 어떤 기적을 베푸시려고 이런 상황을 주셨나. 오히려 어려운 상황도 그 가운데서 기대가 되고 그리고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구절이 좋지 않습니까? <laughs> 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은 능력으로 삽니다. 예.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우리의 삶을 좌우할 수 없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세상의 삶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연약한 믿음 때문입니다. 환경을 보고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살지 못하죠. 세상의 환경들이 우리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고 믿음을 흔들고 때로는 믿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신앙의 삶을 방해합니다. 핑계거리도 됩니다. 넘어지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잠깐 돌아보시면은 로마서 말씀인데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삼 차 전도 여행 때 내가 로마로 가겠다라고 소망하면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써보낸 편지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어떻게 되냐면은 아시죠? 에베소로 건너가서 예루살렘에 거쳐서 붙들려서 로마로 압송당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가면서 끝까지 붙잡았던 것이 바로 그가 써보냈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과 하나님께서 죽었다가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죠. 그 부활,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그와 함께하면 부활하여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그 부활 소망, 그 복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며 달려갈 길을 달리고 인내하고 참고 희생하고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끝까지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힘차게 달려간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굳게 믿고 십자가를 붙드는 자들은 땅의 어떤 환경과 고난도 두렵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려서 순교하기까지 붙잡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믿음 빼면 뭐가 남습니까? 안 남죠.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믿음 빼면 똑같죠. 세상 사람들도 환경 바라보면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근심이 되고 무슨 차이가 없죠? 여러분, 오늘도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기뻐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내 심령 안에 얼마나 주님으로 채워져 있는가, 얼만큼 믿음으로 채워져 있는가, 오늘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키기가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좋아질 것 같아요? 나빠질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나빠질 것 같아요, 저는. 네. 이게 성경적인 거거든요. 종말론적인 신앙 아시죠? 종말론적인 신앙. 세상은 점점 잘 먹고 잘 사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음의 선자를 내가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종말론적인 얘기를 하시면서 믿음 지키고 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점점점 그렇게 됩니다. 믿음의 자리 지키기 힘들고 밭을 갈다가 쟁기, 쟁기 들고 밭을 갈다가 뒤돌아볼 여유도 없는 내 신앙, 내 믿음 지키기도 어려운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이니까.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믿음을 지키고 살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의 제약은 관연하고 점점 점점 많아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그 믿음이 나를 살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세상의 믿음보다 내가 더 커야지, 커야지 뭐 싸워 이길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때 가운데 어, 믿음 지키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자리, 신앙의 자리를 잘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바라보며 십자가 바라보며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또 믿음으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이남 중앙의 모든 회원들, 우리 영락교회 모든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말씀을 다시금 우리가 한번 새겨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환경을 바라보며 염려하며 근심하며 걱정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세상을 이기며 죄악을 이기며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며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이남중앙의 지혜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